현직 도의원의 아들이 최근 사들인 토지 주변에 지자체가 농로를 개설하는 등 특혜를 줬다는 의혹이 일고 있습니다. 해당 의원은 터무니없는 음해라며 의혹을 강하게 일축했지만 파장이 예상됩니다. 정면구 기자가 보도합니다.
강릉시 왕산면의 한 농지입니다. 곳곳에 석축이 쌓여있고 지반이 평평하게 정리돼 있습니다. 또 토지를 따라 약 백 미터 구간에 농로가 설치돼 있습니다. 농로는 이 토지 마지막 부분까지만 개설돼 있습니다. 사실상 이 토지를 위한 걸로 보입니다. 시민단체가 지번을 일일이 조사한 결과 이 토지 중 절반인 천이백여 제곱미터는 현직 도의원의 아들 소유입니다. 올해 팔월 사들였는데 강릉시는 한 달여 후 농로 포장공사를 승인하고 예산 이천만 원을 배정했습니다. 토지 매입 후 농로가 개설된 건데 특혜 의혹이 제기되는 배경입니다. 시민단체는 개발행위 허가 없이 주택 용지로 보이는 공사가 진행됐고 하천과 산림도 훼손됐다며 특혜나 유착, 공무원 묵인 여부 등을 수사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부당하게 영향을 행사해서 그런 것들을 갖췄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도 철저하게 수사기관이 수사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
이와 함께 다른 마을 도로 포장을 위한 예산 일억여 원 중 일부가 해당 토지 진입로 포장에 쓰였다며 절차상 하자도 의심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해당 도의원은 아들이 농지로 쓰기 위해 대출을 받아 산 것뿐이라며 영향력을 행사한 적도 없고 유착 의혹도 터무니없는 음해라고 반박했습니다. 강릉시는 현장을 확인해 하천 불법 점용을 원상 복구하도록 했고 공무원 묵인이 있었는지 등은 추가로 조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정명구입니다.